몇 가지 방법을 통해서 그 길을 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교회 처음 오셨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오셨습니까? 어, 지인 따라오신 분들이라면 크게 걱정 없이 고민 없이 오셨을 것 같아요. 지인이 차를 태워줬거나 아니면 인도해주면 사실 교회가 어디 있는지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오셨을 겁니다. 어, 그러다가 혼자 올 때 되면 또 이제 하나도 기억이 안 나서 뭐 지도를 보거나 하셨을 텐데요. 지인을 따라오거나 아니면 지도를 보고 옵니다. 어, 요즘은 그 핸드폰에 지도가 나와서 얼마나 길을 찾기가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가고자 하는 목적지를 이렇게 검색하고 경로를 검색하면 시간도 표시되고 심지어 버스나 지하철 등의 환승 및 실시간 교통 정보도 다 이렇게 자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나라가 아닌 해외에서도 길을 찾는 것이 하나도 어렵지 않게 되었습니다. 보통 우리는 낯선 길을 갈 때 지도를 봅니다. 뭐 그것이 종이 지도일 수 있고 아니면 핸드폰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약도라고 해서 누군가 그려준 지도를 보고 갑니다. 어, 예전에는 이 약도가 굉장히 유행했잖아요. 그 어디를 찾아갈 때 부모님이나 누군가가 약도 그려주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약도는 보기가 힘든지, 약도 보고 가다가 길을 못 찾는 게 거의 대부분인 것 같아요. 어, 하지만 요즘은 지도가 있기 때문에 참 편히 찾을 수 있습니다. 사실 지도는 사람들의 오랜 역사와 경험 그리고 지식이 망라된 그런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 과거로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지도는 사실 언제나 권력을 가진 자들의 소유였습니다. 아무나 지도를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지도는 큰 힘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래서 대제국이 된 나라들을 보면 모두 정확한 지도를 확보하기 위해서 많은 비용과 노력을 기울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에 중요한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저는 그 중에 이 지도도 결코 빠지지 않을 것이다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 지도라는 것은 사람이 만든 길입니다. 그래서 사람으로 하여금 그 시선을 땅으로 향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지도라는 것이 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도를 볼 때 고개를 숙여 땅을 보며 걷습니다. 지도를 보면서 하늘을 보고 걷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금방 막다른 골목에 다다르게 됩니다. 세상의 지도, 땅의 지도를 보고 걸을 때 사람의 시선은 항상 땅을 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우리는 오늘의 본문에서 땅이 아니라 하늘의 지도를 보았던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어떤 사람이었는지에 대한 의견은 분분합니다. 대체적으로 우리는 이 사람들이 바벨론의 학자들로 알고 있습니다. 성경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성경의 각주 하단을 보시면 점성술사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실 겁니다. 학자 또는 별을 연구했던 사람으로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확한 뭐 정보는 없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한 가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사람들의 사회적 지위와 신분이 매우 높았다는 겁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들이 예고도 없이 헤롯 왕을 방문했을 때 왕을 만날 수 있었던 것에서 그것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왕은 아무나 만나지 않습니다. 보통의 사람들이 찾아가서 나 왕 좀 볼래요 한다고 해서 왕을 만날 수 있는 게 아니죠. 뭐 우리가 오늘날의 뭐 장관이나 대통령과 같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고 만날 수 있는 게 아닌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예고 없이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왕을 독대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그들이 한 말은 너무나 헤롯 왕에게 있어 충격적이기까지 했습니다. 이미 왕이 있는데 그 왕 앞에서 무엇라 얘기했냐면 새롭게 태어난 유대의 왕을 보여주십시오, 알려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만약에 이들의 지위가 낮았었더라면 이 말 때문에 엄한 처벌을 받았을 겁니다. 아마도 죽었을 것 같습니다. 비유대인 출신으로 왕위에 대한 정통성이 없었던 헤롯 대왕은 자신의 왕권을 유지하는 것에 광적으로 집착했습니다. 나중에 박사들이 어, 자신에게 돌아오지 않고 다른 길로 간 것을 알게 된 이후에 이 유대 왕으로 난 아이를 죽이기 위해서 그때로부터 두 살 위에 모든 아래의 모든 아이들을 죽인 것을 통해서도 헤롯의 왕권에 대한 집착이, 강박이 얼마나 강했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그는 그 이야기를, 그 박사들이 들려준 이야기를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그런데 박사들에게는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그들의 가진 힘이나 지위가 결코 작지 않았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또한 우리는 그들의 높은 사회적 신분에 걸맞게 그들이 많은 배움과 또 지식을 가졌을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당시에는 책이나 이런 것들이 거의 없던 시대였습니다. 매우 고가의 책이었기 때문에 책을 볼 수 있는 사람도 드물었고 또 능통하게 외국어를 할 수 있는 사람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 사회에서 지식은 소수의 선택받은 사람들, 권력과 힘을 가진 사람들의 몫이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동, 종합해 보면 동방에서 온 소위 박사라 불리는 이 사람들은 높은 사회적 지위와 뛰어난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는 사람들이 하늘의 별을 보고 그 별의 주인을 찾아 경배하기 위해서, 그것도 유대인의 왕, 바벨론의 왕이 아니지 않습니까? 유대인의 왕으로 아주 소수민족의 별 볼 일 없는 작은 나라의 왕의 태어남을 경배하기 위해 길을 떠났다는 것은 참 놀라운 이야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길을 떠난 박사들이 도착한 곳이 오늘의 본문은 예루살렘이었다고, 헤롯 왕이었다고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이 본문은 우리가 참 많이 읽는 본문입니다. 성탄절이 되면 빠지지 않고 설교하는 본문입니다. 저도 참 많이 봤고 이 본문으로 설교도 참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의문이 하나 생겼습니다. 어? 이거 아니지 않나? 왜 그렇지? 라고 하는 의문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들은 예수의 나심을 기념하고 또는 표현하는 별을 보고 길을 떠났습니다. 예수의 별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별은 그들을 베들레헴으로 인도했겠죠. 예수의 별이 예루살렘 헤롯 왕 위에 떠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 별은 박사들을 베들레헴으로 이끌어 주었을 겁니다. 그런데 왜 그들은 베들레헴으로 가지 못한 것일까요? 왜 예루살렘에 가서 헤롯을 만난 것일까요? 이것이 참 의문이 됩니다. 물론 지도에서 보면 예루살렘과 베들레헴은 팔 킬로미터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은 가까운 도시입니다. 그 정도 오차쯤은 충분히 있을 수 있어 라고 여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구 절 이후에 다시 별을 보고 별의 인도하심을 받아 베들레헴으로 간 것을 보면 꼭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정확한 답은 아는 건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는 왜 그들이 베들레헴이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갔을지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처음에 그들은 새로 나타난 예수의 별을 보고 하늘의 지도를 의지해서 길을 나섰습니다. 아무것도 알 수 없는 길을 갈 때에는 땅의 지도를 의지하지 않은 겁니다. 별이 가르치는 하늘의 지도를 보고 그 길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거의 도달했습니다. 이스라엘에 도착한 겁니다. 별이 가까웠습니다. 이제 목적지가 가까이 왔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예루살렘 베들레헴의 갈림길 앞에서 그들은 그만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유는 그들이 하늘을 바라보던 그 시선을 땅으로 돌렸기 때문이겠습니다. 이스라엘에 도착해서 그들은 자신들이 가진 생각과 경험을 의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왕이 사는 곳은 왕궁입니다. 왕은 왕궁에서 태어납니다. 이것이 세상의 사람들이 아는 기본적인 상식입니다. 그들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겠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는 당연히 왕궁에서 태어났을 거야. 그렇게 생각하며 자신들을 이끌던 별을 향한 시선을 땅으로 내려 그 순간 땅의 지도를 보며 길을 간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별이 인도하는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당연히 길을 잘못 들게 되었습니다. 헤롯 왕궁에 갔지만 그들을 인도하여 주었던 유대의 왕, 새로 태어난 이는 만날 수 없었습니다. 그곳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사람의 길, 세상의 길, 땅의 길이라 말할 수 있는 지식과 경험 또는 관습이나 원칙을 의지하게 될 때 우리는 예수를 향해 가는 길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감사한 것은 이런 실수, 이런 잘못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길을 보여주셨다는 것이겠습니다. 본문 구 절에 기록된 것처럼 길을 잃고 헤매는 박사들에게 예수의 빛은 다시 비추었습니다. 땅의 지도를 보다가 길을 잃어버린 박사들은 다시 하늘을 바라보았고 예수의 별을 보았습니다.
숙였던 고개를 들어 다시 하늘을 보았을 때 예수의 별은 여전히 자신들을 향해 반짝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별의 인도하심을 받아 결국에는 예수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 장면을 묵상하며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겉으로 보면 박사들이 하늘의 별을 발견한 것입니다. 사람이 반짝이는 하늘의 별을 발견한 겁니다. 우리도 밤하늘에 뭘 보면 별똥별 봤어, 뭐 봤어, 저거 봤어 이야기하며 자신이 발견했다 생각합니다. 근데 어쩌면 반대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예수의 별이 하늘을 바라보는 사람들을 발견하는 겁니다. 누가 하늘을 보나? 누가 땅을 향한 그 시선을 거두어 나를 향해 보나? 그리고 그때 자신을 향해 고개를 드는 바로 그 사람들을 향해 예수의 별이 반짝이는 겁니다. 우리는 내가 발견했다 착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주님이, 예수의 별이 우리를 발견한 것이겠습니다. 밤하늘을 올려다보지 않는 사람은 자신을 향해 반짝이는 별을 발견할 수 없습니다. 어쩌다 한 번 하늘을 바라보는 사람도 새롭게 나타나 반짝이는 별을 알아차릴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 나를 향해 반짝이는 별은 땅의 지식과 세상의 힘이 담긴 지도를 보던 눈을 거두고 하늘을 향해 눈을 들어 여러 날 소망을 담아 밤하늘을 바라보던 그런 사람들에게만 보여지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과 이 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자신이 가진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났을 때 있는 힘을 다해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애써 보았지만 그 모든 시도가 실패하고 난 후 시인은 산을 향해 눈을 든다 고백합니다. 더 이상 땅에서는 소망이 없다는 의미이겠습니다. 땅의 지도로는 더 이상 이겨낼 수 없다라고 하는 의미이겠습니다. 그렇게 하늘을 향해 눈을 들 때에야 비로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을 볼 수 있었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기를 소망합니다. 성도님들은 여러분들을 향해 밝게 빛나는 예수의 별을 바라보고 있으신지요?
오늘 우리는 너무나 많은 시간을 땅을 보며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관심은 온통 땅에 있다 해도 틀린 말은 아닐 것 같습니다. 하지만 본문은 땅을 보고 사는 사람들은, 땅의 지도를 따라 걷는 사람들은 길을 잃을 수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땅의 지도, 세상에서 살아가기 위한 지도는 우리의 눈을 땅으로 땅으로 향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길을 걷다 보면 우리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이 주는 힘과 권력, 욕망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갑니다. 박사들이 가짜 왕 헤롯에게로 인도받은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주님을 떠나 길을 잃고 맙니다. 이제 우리도 땅을 향한 시선을 거두어 눈을 들어 하늘을 보십시다. 나를 향해 밝게 반짝이는 예수의 별을 보십시다. 그렇게 예수의 별을 보고 예수의 별을 따라 걷는 인생의 길을 가는 분들 다 되시기를 권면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향해 밝은 빛으로 별로 오신 주님을 맞이하는 성탄의 날입니다. 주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 밝게 빛나는 별이 되어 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지 않습니다. 땅의 것을 보며 살아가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고 예수의 별을 따라 걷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